네, 거리 민심들이 나날이 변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지켜, 집회행진을 지켜보고 있고요. 자, 인재원 후보도 열심히 선거 유세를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인재원 후보가 외국인들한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네, 저는 지금 계속해서 행진 중에 거리 민심들을 스케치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들 변했고요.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죠. 자, 지금 이제 행진대열이 명동 입구 쪽으로 해서 종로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요. 예, 외국인들도 그렇고 많이들 관심을 보이고 사진들을 또 찍고. 감사합니다. 네, 명동 입구 쪽입니다. 네. 네, 거리 시민들의 관심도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죠. 네, 가족끼리 단란하게 어, 외출을 해서 지금 태극기 집회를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 후손들이 이 북한의 주민들의 인권을 아니 해방하고 싶으면 거기 가서 하는 게 맞잖아요.
네, 젊은이들도 많은 관심을 보이고 있죠. 태극기 집회.
맞습니까? 할때 보니까 김정은이가 다된밤에 폭발 그런 거 봤죠? 이건 자평화회담
정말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길에서 호기심 반, 또 관심 반, 그리고 응원 반, 손 흔드는 분들이 보이시죠? 네, 이렇게 거리 민심은 이제 확 바뀌었습니다.
다된밤에 코를 국민의 동의도 없이 살인마 김정은과 평화회담을 한다고 저 지나가는 개새끼가 웃을 일 아닙니다, 여러분.
예, 누군지 아시겠죠? 네, 이경희 동지. 예. 아, 거리 민심이 계속해서 변하고 있습니다.
정신에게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국민이다.
자, 태극 동지들이 어, 거리 시민들 사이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 많은 분들이 이거 보십시오. 거리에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지금 태극기 집회 행진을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뭐 여러 겹으로 두텁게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우리 태극기 집회 행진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네. 태극기 행렬은 계속해서 이제 어, 한국은행을 거쳐 명동 쪽으로 거쳐 종로 쪽으로 지금 향하고 있고요. 연대 시민들은 박수와 환호와 관심과 호기심 속에 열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김정은의
네, 시민들의 모습이에요. 명동 입구입니다.
얼얼도 내다 죽여라.
네, 롯데백화점 앞입니다. 네, 예전하고는 확 바뀌었어요. 네, 이제 거리 민심들이 바뀌면 문재인 정권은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끌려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태극기는 종로 쪽을 향해서 밀려가고 있습니다. 네, 롯데백화점 앞 도로변에 앉아서도 열심히 어, 우리 태극기 행렬들을 구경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많은 관심을 나타내고 있고요. 이게 바로 국민들의 민심입니다. 거리 민심이. 예, 젊은이들도 열심히 이 집회 행진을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예전에는 태극기 집회 초창기만 하더라도 거리의 젊은이들은 외면하고 지나가기 일쑤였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웃음도 보이고 손도 흔들어주고 합니다. 네, 열심히 찍어서 친구들한테 전송도 하고요. 네, 만면의 웃음을 보이고 있죠. 네, 상당히 우호적인 모습들이에요. 젊은 사람들이. 네, 지금 조원진 대표가 어, 롯데백화점 앞에서 거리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좌파 독재 역사가 가지고 있는 이 문재인, 문재인 구속파 정권 몰아내자.